네, 4 big winner dance tutorial 봉샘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 엑소의 템포 파트 2입니다. 자, 동작 바로 들어가면 기마 자세를 약간 넓게 잡으세요. 자, 첫 동작이 이렇게 나가는데 많이 보셨죠? 오른손을 뻗으시면서 나가는데 이 자세가 좁으면 이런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약간 크게 잡아요. 네. 상체는 세우지 마시고 약간 왼쪽, 오른손이 나가니까 왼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뻗으실 때 골반은 뒤쪽으로, 그 다음에 동작을 하실 때 앞뒤로 하체를 튕겨주시면 돼요. 하나, 둘, 네, 이런 식으로. 상체 동작 먼저 알려드리면 펀치하고 좌우로 뻗으시고 크로스 하실 때 오른손이 위로 먼저, 왼손이 아래, 그 다음 다시 뻗으시고 이번에 오른손이 아래, 왼손이 위, 그 다음 뻗으시고 오른손이 머리, 왼손이 뭐 허리쯤, 네, 오시면 돼요. 그러면 도, 메, 소, 마, 템포 이렇게 되죠. 나나나나나나 도, 메, 소, 마, 템포 요까지 동작이에요. 도, 메, 소, 마, 템포 이해 가시죠? 어려울 거 없죠, 여기까지? 이때 골반 같이 튕기시면서 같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뒤, 앞, 여기 오실 때 그냥 똑바로 기울었던 몸을 바로 세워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상체랑 팔 모양 그대로 가지고 살짝 트셨다가 정면으로 오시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흐르시면 안 되고 하고 딱 끊어주셔야 돼요. 이것도 기본기에서 다시 다룰 거예요. 그 다음 2, 5, 3 동작이. 자, 그러면 도, 메, 소, 마, 템포, 오. 그 다음 그대로 한번 가시면서 오른쪽으로, 네, 요 정도 살짝 가주시면 돼요. 상체를 트셨다가 정면 그대로. 그 다음 한 번 더 가시면서, 네, 다시, 네, 여기까지 되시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박자를 Don't mess up my tempo, 이렇게 가셔야 돼요. Don't mess up my tempo, 이 어 소리가 날 때 동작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Don't mess up my tempo, 이게 아니라 Don't mess up my tempo, 네, 바로 가요. 아시겠죠? 이건 노래를 많이 익히시면서 박자를 좀 쉽게 가져가시려면 이걸 하시는 게 좋아요. 이 느낌을 먼저 곡을 들으시면서 동작을 보시면서 익히시고 그 다음 가면 박자 느낌이 되게 편하게 느껴지세요. 확실히 명확해지죠. 다시 천천히 갈게요. 시작. 도, 메, 소, 마, 템포, 가셨죠? 그 다음 두 번을 위로 뻗으시면서 발을 살짝 들어주시면 되죠. 하나, 둘. 네, 그 다음에 무거운 걸 두 손으로 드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스윙을 해주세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그 다음 다시 two. 자, 이걸 하실 때 그냥 하는 거, 그 다음 무거운 걸 드실 때 무거워 이런 느낌으로 같이 waving을 조금 해주시면 동작이 훨씬 살겠죠. 그래서 두 번을 하시고 Don't mess up my tempo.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처음부터 천천히 시작. Don't mess up my tempo. 그것도 아니나 하나 하나 둘. Don't mess up my tempo. 이해되시죠? 자, 한 번 더. 자세히 천천히 갑니다. 시작. Don't mess up my tempo. 하나, 둘, 셋. 도 메, 솔, 마, 템포. 네, 가시죠. 자, 그 다음에 킥을 한번 주시고 알아서 네, 이 자세에 오시면 돼요. 킥을 치시고 알아서 오른손 앞, 왼손 가깝게. 그리고 기마 자세는 왼쪽을 보시고 잡아주시면 되죠. 네, 그녀의 맘을 훔칠 비트라는 가사죠. 그러니까 그녀의 맘을 훔칠 비트, 훔에서 훔, 품이 나오면 된다는 얘기죠. 훔칠 비트, 비트의 그 다음 동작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마음을 훔칠 앞으로 비트 머리부터 툭 치시면서 나가셔서 점프해서 킥을 함과 동시에 양손을 위로 뻗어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되겠죠. 훔칠 비트에 나가겠죠. 비트에 나가는 거고 비트 이해가시죠? 자, 그럼 몇 가지 더 붙여서 동마서마 템포 하나 둘 동마서마 템포 그녀의 맘을 훔 됐죠? 훔칠 비트 이해가시나요? 네. 훔칠 비트. 자, 그 다음에 하고 바로 앉아주시면 돼요. 어디? 예, 앉으실 때도 fast하게 갔다가 느리게 끌어주세요. 보세요. 하고 어디에도 어디에도 없을 리듬 가사는 그건데 어디에도 없을 리듬이 아니라 어디에도 이해 가시나요? Fast and slow. 1, 2 이해 가시죠? 아무튼 그렇게 내려가신 다음에 어디에도, 에도라는 가사에서 머리를 에도, 어디에도 없을 리듬이니까 찾는 거죠. 어디에도, 네, 이해가죠? 이건 자세히 보면 있는 동작이고 아니면 그냥 흘릴 법한 동작. 다시 비트, 어디에도, 에도, 에도 없을 리듬인데 쉬워요. 글자 하나에 동작 하나. Up, 아이 창피는 아니고 아이 부끄. 네. 뭐 이 정도 상관없습니다. 뭐 오른손이 앞이에요, 왼손이 앞이에요. 이건 크게 뭐 의미는 없으니까 없을 리듬 크로스 피시고 뻗고 머리 없을 리듬. 그 다음 왼발부터 하나. 이때 그 다음 오른손으로 왼손을 그냥 내려주시면 되고 하나, 처음에 두 개째 하나 둘 셋. 팔 동작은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3, 4, 이렇게 되죠. 3, 4 그러면 3, 4, 5인데 이때 두 개는 그냥 해요. 그 다음 3 하실 때 왼발을 살짝 드시면서 상체를 약간 1, 문제는 여기 fast로 빨리 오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1, 2, 3. 이해 가시죠? 그 다음 Don't mess up my tempo. 네, 나가시면 돼요. 하시고 양손을 미시면서 왼발부터 뒤로 Don't mess up my tempo 가죠. 그러면 일단 손 동작이 이렇게 가셔서 오른손부터 아래를 가리키세요. 둘, 그 다음 오른쪽으로 셋, 그 다음 올리시고 그 다음 동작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동작은 이렇게 헤엄치시듯이 손목으로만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올라가죠. 2, 3, 하나, 둘, 셋, 넷이에요. 하나는 먼저 오른쪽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른쪽 대각선. 저랑 거울로 똑같아야 돼요. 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실 때 왼발이 반대, 둘. 네, 이런 식으로 대형 이동하시죠. 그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되게 큰 중요한 파트인 후렴구 파트가 끝이 나요. 자, 한 번 더 가보죠. 천천히 갑시다. 이거부터 시작. 도, 다시 도, 마, 소, 마, 템포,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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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도, 메, 소, 마, 템포, 훔치, 비트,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1, 2, 3, 4, 5. 도, 마, 소, 마, 템포, 나, 나, 1, 1, 1, 1, 2, 3, 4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손가락이 언제 내립니까? 네, 이 첫 박이 이거는 제가 계속 찾아봤는데 도, 메, 소, 마, 템포, my tempo 할 때 마자에 시작하시면 돼요. 도, 메, 소, 마, 템포, 나나나나나나나 이해가시죠? 네. 그렇게 하시면 생각하시면 쉬워요. 도, 메, 소, 마, 템포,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박자 준비 시작. 도, 메, 소, 마, 템포, Two, don't mess up my tempo. 그녀의 맘 훔치 비트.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1, 2, 3, 4, 5. Don't mess up my tempo. 그녀 예. 자, 이렇게 해서 가장 핵심적인 이 파트는 엔딩 때, 그러니까 템포 거의 마지막 부분에 후렴구 반복될 때 이 동작이 그대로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래서 시작과 끝의 후렴구가 이 동작이니까 그만큼 임팩트 있게 파워풀하게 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네, 그럼 느린 음악과 함께 한번 연습을 해보죠.
Don't mess up my tempo. 들어봐, 이건 충분히. I said don't mess up my tempo. 그녀의 맘을 훔칠 beat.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1, 2, 3. Don't mess up my tempo. 멈출 수 없는 이끌림. Don't mess up my tempo. 들어봐, 이건 충분히. I said don't mess up my tempo. 그녀의 맘을 훔칠 beat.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1, 2, 3. Don't mess up my tempo. 멈출 수 없는 이끌림. Don't mess up my tempo. 들어봐, 이건 충분히. I said don't mess up my tempo. 그녀의 맘을 훔칠 beat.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1, 2, 3. Don't mess up my tempo. 멈출 수 없는 이끌림.